안녕하세요, 길입니다. 오늘은 에니어그램 본능형 팔 번과 일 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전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른 유형은 다 정식으로 소개를 드렸죠. 이 두 가지 유형만 남았습니다. 본능형 하니까 뭔가 원초적인 것과 관련이 있을 것 같잖아요. 맞습니다. 본능형은 원초적인 것과 관련이 있어요. 예전에 원초적 본능이라는 제목의 영화도 있었잖아요. 워낙 유명한 영화니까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폴 버호벤이라고 로보캅 만든 감독이 연출한 에로틱 스릴러 영화인데 폭력성과 선정성이 장난이 아니었죠. 이 영화가 대박나면서 여주였던 샤론 스톤이라는 배우가 일약 당대 최고의 섹스 심볼로 떠올랐습니다. 사실은 캐스팅 당시에 샤론 스톤은 한참 후순위였는데 무려 열세 명의 다른 배우들한테 거절당하고 난 후에야 샤론 스톤한테 배역이 왔다고 합니다. 그만큼 시나리오가 셌다는 얘기죠. 이렇게 본능 하면 왠지 거친 느낌, 그리고 야한 느낌, 그래서 뭔가 불편하고 약간은 무섭기도 한 그런 느낌까지 듭니다. 그런 게 보통 본능이라는 단어에서 느껴지는 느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에니어그램에서 본능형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본능 중에서 특히 영역 본능과 관련이 많습니다. 이걸 에니어그램에서는 자치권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자면 자기가 통제하는 영역을 갖기를 원하는 본능이에요. 그 영역 안에서만큼은 다른 누구의 터치도 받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팔 번도 그렇고 일 번도 그래요. 둘 다 자치권을 원합니다. 다만 그 방식이 다를 뿐이죠. 이 두 유형 외에 본능형이 한 사람 더 있죠. 바로 구 번입니다. 평화주의자죠. 귀차니스트고요. 전혀 본능형 같지 않은 본능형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자치권을 원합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터치받기를 원치 않는 자기만의 영역, 이게 본능형의 핵심 모티브라는 거죠. 일단 이걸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팔 번과 일 번에 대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팔 번은 터프한 사람, 싸움 잘하는 사람이라고 했죠. 도전자라고도 하고요. 리더, 보스, 지도자 이런 것도 팔 번의 이름이에요. 뭔가 포스가 있죠. 이런 이름처럼 이들은 힘과 힘이 충돌하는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에니어그램에서 가장 터프한 유형은 팔 번과 육 번인데 육 번은 해병대나 첩보원 또는 비밀결사단체 등의 군사조직과 관련이 있고 팔 번은 마피아, 야쿠자, 조폭 등 좀 더 원초적인 형태의 폭력 조직과 관련이 있습니다. 물론 이건 어떤 유형의 터프함이냐에 대해 감을 잡을 수 있도록 예를 든 거니까 다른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이 두 유형을 굳이 비교하자면 육 번의 평상시의 모습이 다정다감한 편인데 반해 팔 번은 평상시의 모습도 거친 편이어서 팔 번 쪽이 좀 더 터프하다고 할 수 있어요. 에니어그램은 개인뿐 아니라 집단에도 적용할 수 있는데 전문가들에 의하면 대한민국의 에니어그램 유형이 바로 팔 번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유형이 팔 번이 아니어도 한국 사람이라면 왠지 모르게 친숙하게 느껴지는 유형이 바로 팔 번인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가 왜 팔 번일까요? 옛날부터 외침이 상당히 잦았잖아요. 지정학적 위치 자체가 좀 그렇죠. 반도국가라서 중국 대륙과 섬나라 일본 사이에서 길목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거쳐야 되는 그런 위치라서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또 그렇게 멀리 안 보고 근현대사만 봐도 정말 어렵고 힘들게 산 나라죠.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 끝나니까 육이오 사변 터지고 그 이후에 군사 독재 시절이 꽤 오래였죠. 이유야 어쨌든 한국이 팔 번의 특징을 많이 갖고 있는 나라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 사회가 팔 번이라는 얘기는 국민들 대다수가 어린 시절부터 끊임없이 누군가와 싸우고 누군가를 이겨야만 하는 환경에서 성장했다는 뜻입니다. 지금은 경제발전에 민주화에 뭐 이젠 선진국이다 하면서 좀 살만하다 하지만 사실은 지금도 국민 대다수의 삶은 팍팍합니다. 작년 통계청에 따르면 한국의 자살률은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십칠 년 동안 딱 한 해를 제외하고는 오이시디 자살률 일 위를 놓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국 사회에서 살아남는 게 장난이 아닌 거죠. 말 그대로 생존 투쟁이란 얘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어 우리가 쌈 잘하는 팔 번이라고? 우리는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릅니다. 평화를 사랑한다. 평화의 상징이 비둘기잖아요. 벤치에 앉아서 비둘기 모이를 주는 느긋한 이미지가 떠오르네요. 근데 이게 한국 사람들 이미지 맞아요? 아니죠. 한국 사람들은 결코 느긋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외국인들이 가장 먼저 배우는 한국말이 빨리빨리잖아요. 평화를 사랑하는 건 맞죠. 근데 누가 평화를 가장 사랑할까요? 아마 가장 평화롭지 못한 사람이겠죠. 평화를 가장 사랑하지만 현실은 거의 전쟁이에요. 사는 게 전쟁이다. 너무 익숙한 말이잖아요. 맨날 하는 얘기죠. 팔 번은 전쟁 같은 현실 속에서 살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강해져야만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평상시 행동이 별로 부드럽지가 않은 거예요. 자기 마음 표현도 잘 못하고요. 이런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속마음은 또 아닙니다. 정은 많아요. 팔 번도 그런 사람이에요. 그저 터프하기만 한 사람으로 보이지만 마음 한구석에 여리고 고통받았던 자아가 숨겨져 있습니다. 원래 겉이 강해 보이는 사람일수록 속은 여린 데가 있는 법이잖아요. 하지만 그걸 드러낼 수는 없죠. 왜? 세상은 약한 자에게 더욱 냉혹할 뿐이니까. 팔 번은 강해져야 하고 터프해져야 합니다. 그래야 살아남는 거죠. 터프한 환경에 적응하다 보면 터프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팔 번이 다 깡패나 건달이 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이들은 두둑한 배짱만큼이나 현실적으로 영리한 머리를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팔 번은 몸을 직접 사용하는 싸움에도 익숙하지만 머리를 쓰는 싸움에도 별로 빠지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팔 번인지 아닌지를 구분하기란 어렵지 않은 편인데 그 이유는 이들이 다른 유형에 비해 두드러지는 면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은 평상시에도 무언가에 억눌린 듯 약간 화가 나 있는 것처럼 보일 뿐 아니라 실제로 화를 폭발시키는 경우도 잦은 편이어서 싸움을 하거나 혹은 주변을 긴장 상태로 만들곤 합니다. 팔 번은 이렇게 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강해지고자 하는 열망 때문에 본의 아니게 단체의 리더가 되기도 하는데, 그 이유는 물론 타고난 리더십 때문이겠지만 사실은 더 센 놈이 없어서 대장 노릇하는 경우도 많다 고 했었죠. 물론 대장 노릇도 잘합니다. 대장이 되고 나면 자기 나와바리가 확실하게 생기는 거잖아요. 그거 지키기 위해서도 부하 관리를 잘해야 되는 거죠. 자기 사람들 잘 챙긴다는 얘기예요. 보스 기질 있습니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팔 번을 리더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팔 번은 리더이기 이전에 도전자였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팔 번은 리더가 된 후에도 도전 정신을 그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영역을 넓히기 위해 더 강한 자와의 싸움을 계속합니다. 끝없이 도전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끝없이 개기는 거죠. 누구한테요? 자기보다 강한 놈한테 끝없이 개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놈 잡아때리고 나면 또 더 센 놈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그놈한테 또 개기고 뭐 이렇게 계속된다는 거예요. 옛말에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팔 번은 끝없이 강해지려는 욕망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희생시키기도 하지만 결국 스스로 희생자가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에니어그램으로 보면 팔 번은 본능이 사고를 주로 데리고 놀고 감정은 따로 노는 사람들이에요. 모티브로서의 본능이 사고를 휘두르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자기 영역을 확보하려는 원초적 욕망이 전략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얼핏 단순 무식해 보이지만 머리 싸움도 능한 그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일 번은 깝깝한 사람, 고지식한 사람이죠. 원리원칙주의자, 그리고 개혁가라고도 합니다. 한마디로 깐깐한 혹은 까칠한 스타일입니다. 예를 들자면 여자 기숙사 사감이나 남고의 훈육주임 같은 사람이에요. 쉽게 말해서 걸렸다면 상당히 피곤한 사람들인 거죠. 전형적인 바른생활맨 혹은 범생이 타입인 사람들인데요. 이들은 원리 원칙을 중요시하고 준법 정신이 투철해서 스스로 법과 원칙을 지키기 위해 열심인 사람들인데, 그뿐 아니라 누군가가 이런 걸 어긴다면 참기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에니어그램의 대표적인 모범생은 일 번과 삼 번인데, 삼 번이 칭찬받는 사람이 되려고 하는 반면에 일 번은 올바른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또한 삼 번은 주변 상황에 맞는 적절한 방식으로 처신하려는 경향이 있는 반면에 일 번은 자신의 원칙에 맞도록 주변을 통제하려는 경향이 있어서 굳이 비교하자면 일 번이 좀 더 전형적인 모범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선악의 관념이 분명해서 모든 일에 있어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릇된 것인지를 판단하고 이 판단에 따라 행동합니다. 일 번은 원리원칙주의자라고도 하고 개혁가라고도 한다 그랬잖아요. 원리원칙은 알겠는데 개혁가는 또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얼핏 이 두 가지는 무관한 것 같지만 사실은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이들은 처음에는 부모님 또는 선생님 등 어른들이 정한 원칙에 순종하는 착한 소년, 소녀들이었다가 성장하면서 점차 예상치 못한 사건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주변을 둘러봤더니 다른 아이들은 자기처럼 원칙대로 살고 있지 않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게 더 심각합니다. 알고 봤더니 그 원칙을 말한 어른들조차도 원칙을 지키지 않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거예요. 그동안 원칙을 열심히 지켜왔던 일 번은 이러한 현실에 충격을 받을 뿐 아니라 가슴속 깊은 곳으로부터 끓어오르는 분노를 느끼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많은 일 번이 원리원칙주의자로서 현실을 개탄한 후 개혁가로 변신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일 번은 원칙이 없어진 더러운 현실을 뒤엎어버리고 원칙이 통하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이들이 하필이면 모든 것의 시작을 의미하는 일 번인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일 번은 과거와 단절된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문제는 항상 세상을 뒤엎기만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세상이 무슨 부침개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일 번은 언제나 세상이나 타인을 불만 섞인 눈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는데, 물론 이건 더 나은 세계를 꿈꾸는 이상주의적 가치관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너무 과하다 보면 호구 헛날 남 꼬투리나 잡는 트집쟁이나 잔소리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거기까진 그래도 이해해줄만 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대부분 거기서 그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즉 말로 해서 안 되면 행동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 전쟁은 부시가 일으켰죠. 구일일 테러 이후에 이라크를 악의 축으로 지명했잖아요. 이라크가 악의 축이면 미국은 뭡니까? 정의의 사도죠. 이라크 전쟁 작전명이 이라크의 자유였어요. 악의 축 이라크 후세인이 나쁜 놈아, 우리 미국이 정의의 사도로서 너를 내쫓고 이라크 국민들에게 자유의 광명을 찾아주겠다. 뭐 대충 이런 얘기잖아요. 근데 민간인 사상자도 아주 많았다고 하죠. 그리고 전두환의 제오 공화국 당시 삼청교육대 유명했죠. 동네 깡패 양아치 잡아다가 사람 만들겠다고 만든 거잖아요. 근데 끌려간 사람 삼분의 일이 무고한 일반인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국정지표가 정의사회의 구현입니다. 정의사회의 구현을 기치로 내세워 나쁜 놈 잡아다가 두들겨 팬 거죠. 이유가 뭐라고요? 정의사회 구현, 정의를 위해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건 약과죠. 이런 식의 정의의 사도에 이데올로기가 결합되면 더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마오쩌둥 문화대혁명으로 죽어나간 사람들이 대략 이천만 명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역시 대륙이라 스케일이 다르죠. 문화대혁명이 아니라 문화대학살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위대한 이타주의적 사회주의를 건설하기 위해 한 거죠. 지들 딴엔 정의롭고 올바른 사회를 건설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걸 보고 폴포트가 캄보디아에서 따라했잖아요. 크메르루즈 집권 사 년 만에 이백만 명 이상 학살되었다고 합니다. 캄보디아 전 국민 사분의 일이 죽었다는 거예요. 킬링필드라는 영화가 이 얘기잖아요. 얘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국민을 정신개조시켜 사회주의 이상향을 만들려고 했던 거잖아요. 선한 의도라는 겁니다. 어이가 없죠. 역사적으로 이런 사례는 엄청 많아요.
공통점은 뭔지 아세요? 본인이 정의의 사도라는 겁니다. 지들 나름대로는 잘못된 걸 바로 잡으려고 했던 거예요. 만화도 있습니다. 데스노트라고 아시죠? 노트에 쓰면 죽잖아요. 참 죽이기 쉽죠. 주인공이 이런 방법으로 끝없이 살인을 저지르잖아요. 주인공 이름이 라이토죠. 라이토가 꿈꾸었던 세상이 뭔지 아세요? 범죄자 없는 세상입니다. 순수 청년이었던 거죠, 라이토는. 이런 걸 보면 팔 번보다 일 번이 더 무서울 수도 있어요. 착한 사람 컴플렉스가 일으키는 무시무시한 부작용이라는 겁니다. 바른생활맨 일 번의 이러한 면은 왜 이들이 정반대처럼 보이는 조폭 스타일인 팔 번과 동일한 본능 유형인지를 말해줍니다. 팔 번은 세상과 싸우려 하고 일 번은 세상을 통제하려 합니다. 양자는 전혀 다른 방식을 사용하지만 결국 행위의 근본적인 동기는 세상에 자신의 영역을 확보하려는 본능이에요. 에니어그램으로 보면 일 번은 본능이 주로 감정을 데리고 놀고 사고가 따로 노는 사람들입니다. 팔 번은 이 본능이 사고를 휘두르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전략가적인 면모가 있다고 했죠. 일 번은 이 본능이 감정과 결합되면서 옳고 그름에 대한 강한 분별력이 생겨나게 됩니다. 감정이라는 게 아주 다양하지만 결국엔 두 종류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좋은 거랑 나쁜 거. 그렇죠? 기분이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고 둘 중에 하나일 뿐이죠. 중간이란 게 있을 수 없습니다. 이게 본능과 결합되면 좋고 나쁨이 선과 악으로 바뀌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냐? 사실 이걸 설명하려면 아주 긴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일단 니체를 좀 아셔야 되고요. 괴물과 싸우는 사람은 자신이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선악의 저편, 도덕의 계보에서 니체가 한 유명한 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의견이나 질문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